땜빵.
어우, 나 반대로 갔어.
땜빵.
거기에도 한 팀 온다.
땜빵이 한 팀이 온다고요?
네.
어느 새끼들이야?
아,
어, 들어와. 와. 뒤졌어. 일로 와.
그, 얘네 여기로 내려가거든요. 저희 집 먹고 아래 보이면 될 듯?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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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얘네도 바로 들이박을 것 같긴 한데. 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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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 좀 줘.
없어요, 그럼.
배율이라도 줘.
낌새서 우리한테 주지 않아. 없어. 눈깔이 하나도 없어. 이씨.
그러니까요. 저도 그 눈인데. 이거 이러면 사냥을 못 하지.
여와, 여와, 여와. 어딨어? 저기네, 저기. 발견.
하지? 나이스.
여와, 한 놈 또 어딨어? 얘네 편 죽었는데 숨어있을까? 저, 저쪽 바깥으로 간다. 저쪽 바깥으로. 예, 그쪽. 와우! 여기, 여기, 여기. 여기, 여기. 나이스. 아우. 뒤로 쓰러진 거 리얼한데?
나이스. 이거 뭐, 못 살 것도 없고. 이걸 내려오네. 약 있어요? 부상?
네.
어, 이 새끼들. 발소리.
또?
발소리. 발소리 났는데?
누가 근처에 내린 애가 없는데?
그러니까. 잘못 들었나?
저의 발소리가 아니었을 거야. 아무도 없는데?
그렇게 너무 가까웠는데, 발소리가.
제가 가까이 있었으니까요. 뭐 없어요. 내린 사람이 없는데.
오케이.
뭐 무섭게 왜 이래요?
있잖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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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 있잖아.
어디? 거기서 나는 발소리를 들었다고요?
아, 핑이 안 찍혀, 씨. 아, 올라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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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올라간다. 여기, 여기, 여기.
오케이, 도는 중. 총 쏴요, 총 쏴. 발소리 못 듣게. 총 쏴.
안 보여, 안 보여, 안 보여. 안 보여, 내가 안 보여.
오케이, 일로 옵니다.
아, 한, 한 명 개핀데?
이 새끼 위치를 아는 것 같은데? 가만히 있는데?
어디 갔지?
이 새끼 알아.
핑 가능?
위치를 다 알고 와요, 알고. 이게 핵 같은데, 이거? 아이디가 핵이네. 다 알고 있어, 어디 있는지.
아니, 말이 안 된다니까?
이게.